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카카빈입니다. 이번에 볼 게임은 아스팔트 에잇인데요. 저, 제가 오늘은, 어, 사실 저번에 했던 그 차 이름 뭐, 일단 다음, 오늘 리뷰해볼 차량은, 어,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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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름 뭐였지? 포 뭐였지? 일단 그 포드 차량인데, 제, 제가 얻을 게 있어가지고. 근데 이 광고 뭐야, 이거. 람보르기니, 혹시 람보르기니 그거 아시나요? 일단 그 람보르기니가, 어, 뭐 어떻게 말해야 되냐. 이, 이 람보르기니, 저 황금 람보르기니 보이시나요? 저 람보 얻기 위해서 이거 광고 시청해야 되는데, 네, 이거 나왔고요. 차가 나왔으면 좋겠네요. 저 람보르기니가 나왔으면 전 대박입니다. 그럼 그, 그, 그 포드 차량 다음으로 이, 리뷰해 볼 건데요. 이거 어떡하니, 이거. 오래 걸려, 오래 걸려. 잠깐만요. 죄송합니다. 일단 다시 한번 광고 시청해 볼게요. 이건 뭐야, 이건. 야, 말도 안 돼. 혼자서 어떻게 해서 다. 람보르기니 나오면 대박인데. 전 진짜 저 람보, 이, 이런? 아, 이것도 뭐야. 전, 여러분, 이 광고만 시청하고 바로 할게요. 우와! 이런 식으로 되는 거예요, 이건. 은하! 우와.
네, 뭐 이런 식으로 하는 게임인데 전 저거 지겨워요. 광고를 많이 바꿔. 오, 이거 나오겠다, 이거 차. 왜 차 안 나오면 저 진짜 어이가 없거든요. 이, 왜 아무것도 안 나와. 아, 자, 이제 레이스 가겠습니다. 선생님이 포커스죠? 포커스. 근데 저번에 색이 바뀌었죠? 뭐 저번에는 이 색이었는데 이 색으로 바꿨습니다. 자, 괜찮습니다. 저는 아까 그 람보르기니가 없어도 얼마든지 모두 다 이길 수 있습니다. 근데 좀 차가 느리죠? 포커스. 첫, 제가 노래도! 큰일 날 뻔했다. 근데 왜 얘네는 원래 대본, 아! 잠깐만요. 이 노래가 나와야지. 제가 이 노래, 라디오 중에 이 노래를 좋아합니다. 싫어하시는 분들은 알겠지만 이 노래는 리얼레이싱 쓰리에서 나왔던 노래입니다. 원래는 리얼레이싱 쓰리 노래인데 이게 아스팔트 에잇에도 있습니다. 아하! 트리플 킬. 오케이. 야, 뭐야, 포커스로 아까 전에 그거 엠투 아니었냐? 엠투를 어떻게 이걸로 없애냐? 앞엔 미쓰비시인데요. 왜 미쓰비시가 나보다 늦... 나랑 거의 비슷한 속도인 거죠? 원래 미쓰비시 같은 경우는 저보다 빨라야 되는데. 앞에 저거 에프원 자동차죠? 전, 저는 에프원 자동차 갖고 싶은데 설계도가 없습니다. 나이스! 에프원 저런 자동차들은 다 그거잖아요. 그 설계도. 아, 근데 여기서는 몰입으로 해야 드리프트가 잘 돼요. 그쵸, 잘 되죠?
아, 잠깐만. 좋았어! 지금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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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식으로. 뭐야? 야, 왜? 설마 쟤도 부스터 쓰고 있다고 내가 지금 못 파손시키는 거야? 말도 안 돼. 아, 느려. 이거 너무 느려, 느리잖아. 이거 너무 느려. 왜? 디에스 차량이었으면 어때서? 아니, 아니. 아, 노래 끝난다. 죄송합니다. 소리 좀 더 크게, 소리가 너무 안 나서. 와! <laughs> 잠깐만, 이거 뭐였냐? 야, 잠깐, 이거 버그 아니었어요? 어떻게 차가 점, 어떻게 차가 옆쪽으로 갔는데 어떻게 차가 부서져? 그게 가능했냐고요? 와우! 오야, 어, 왜했습니까? 한쪽 바퀴로 달리기. 한쪽 바퀴로 달리기 두 번째 같은데! 오이. 뭔데? 아까 전에 그거 모디보로 드리프트한 거랑 이런 거랑 드립, 이, 이걸로 드리프트한 거랑 차이점 보여드릴게요. 뭐 그렇게 차이점 안 나는 것 같지만 잘 모르겠네요, 저는. 아! 왼쪽 드리프트가 더 잘 되는 느낌? 아, 맞다. 그거 내가 안 맞다. 아, 바보. 아, 저거 우라칸이랑 라이칸 하이퍼스포트랑 카마로 에스에스 갖고 싶다. 우라칸은 그걸로 하는 거잖아요. 잠깐만요. 차량은 어, 보자. 가속력 오 점 칠사 초. 느리네요. 최고속도는 이백, 이백육십삼 점 구 초. 느려요. 핸들링은 이게 뭔지는 모르겠지만 지에스가 들어갔는데 그, 그 지에스가 <laughs> 죄송합니다. 저거에 들어가서. 일단 다시 이어서 핸들링은 일 점 이이칠 그램. 그, 그 일단은 그 모르겠고 일단 그램인 것 같고요. 뉴트론 용량은 삼십일 점 삼, 삼십일 점 오 킬로미터. 조금 길죠. 아주 조금. 그럼 바로 가겠습니다. 그 전에 도색부터 한번 해볼까.
나 돈이 부족하네. 돈이 왜 부족한지 모르겠지만 일단 가겠습니다. 아, 아까 전에 총 오버롤은 보셨죠? 말하지 않아도 될 것 같아서 말 안 하겠습니다. 아까 전에 총 오버롤을 봤어야 했는데 이거 끝나고 한번 볼게요. 두 번째 레이스. 부스터 오 나이스! 잔인한가? 일단 오 미안해. M, 엠 원? 어 <laughs> 뭐냐 했나? 야, 야 자기가 자기를 죽였어. 니트로 용량이 좀 길긴 기네. 너무 긴데 이거? 꽤? 꽤 길다 근데 이거. 오, 오케이. 스무스한 드리프트. 야 근데 뭔 파손시키면서 스무스하게 드리프트하냐 어떡해. 아 뭐야 왜 이래 왜 이래. 아니 아니 아니. 핸들 반, 다른 쪽 방향 돌릴걸. 왜 나, 나 바본가 봐. 오, 이게 아니다! 이게 아닌디? 따석이 one hit kill이라고 해야 되나? 일단 거기다! 나이스! 내가 어디까지 말했었지? 기억이 안 나니까 일단 그냥 가죠. 아, 네네네! 야, 뭐 이래! 차가 안 좋긴 안 좋다, 이거. 핸들링도 꽤 안 좋아, 게다가. 강해야지, 그렇지. 근데 힘은 좋아, 힘은. 아니, 왜 포커스가 힘이 좋아. 저 앞에 벤츠 두 대가 가는 거 보이시죠? 뭐 벤츠 두 대? 잠깐만, 벤츠? 벤츠 들어가 계속 그래. 아, 실패했다. 괜찮아, 괜찮아. 내 앞에 벤츠가 있어. 괜찮길. 괜찮긴 꿀, 꿀. 음. 제가 좀 상대방들 제가 너무 스무스하게 파괴하나 봐요. 꿀밤! <laughs> 그렇지. 이럴 때 꿀밤이 들어가야지. 아이, 뭔 소리냐. 전기길. 왠지 자동이 아예.
아니, 아니 뭔. 야, 내 나, 난 내가, 난 내가 아니야. 절대 그렇지 않는데. 이거 너무 차가. 이게 차가 좁아. 오늘은 여기가 가고 싶네요. 좀 이렇게 노래가 허전하네. 아, 노래 안 바꿨구나. 됐어, 이거다. 이 노래 좋아하거든요, 제가. 죄송합니다. 이제 노래 안 바꿀까 고민합니다. 야! 야! 아, 야, 진짜 어이가 없네. 근데 가속이 조금 좋다. 방금 전에 람보처럼 달리는 거 보셨습니까? 근데 람보르기니랑 엔진 소리도 완전 틀리고 속도도 틀려요. 핸들링도 틀리고. 전 페라리를 좋아해요. 람보르기니도 좋아해요. 부가티도 좋아해요. 뭐 파가니도 좋아하긴 하죠. 그 왜 갑자기 그런 슈퍼카 얘기 생각해보니까. 어, 야, 잠깐만, 생각해보니까 맥라렌이 나한테 하나도 없었잖아. 어? 그랬나? <laughs> 제가, 내가 얘기해놓고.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네, 오늘은 여기까지였고요. 다음 시간에는, 자, 오늘은 포커스RS였습니다. 다음 시간에 해볼 차량은요. 음, 장 소리가 났죠? 딱 소리. 죄송합니다. 다음 시간에 해볼 차량은 어딨냐? 어딨냐? 이거 말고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아, 여기 있다. 페라리 에프에프를 몰아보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였고요. 다음 시간에 뵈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good night!